오랜만에 멀리 출강이 잡혀서 기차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안녕 레이라. 화장실 어디 있어?
4번 출구 근처.
동대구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강의장을 한번 가볼까요?
강의장 가는 길이 날씨가 너무 좋고 길도 너무 이뻐가지고 카메라 한번 켰어요. 바로 저 건물이 오늘의 강의 장소입니다. 너무 멋있죠? 처음에 딱 들어갔는데 너무 허허벌판이라서 놀랬습니다. 엄청 넓은데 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여기서 뭔가 교육이 많이 이루어지는 모양입니다. 내 건 없네. <clears throat> 자,
올라갑니다.
우야.
확실히 새로 생긴 건물 같은 느낌이었어요.
여긴가요?
네.
근데 진짜 컴퓨터 많네요. 30짜리인 거예요, 컴퓨터는? 와, 이야.
아, 강의실 너무 이쁘죠?
좋은데요? 좀 아예 새롭게 지어진 동네인가 봐요, 이 동네가.
맞습니다. 교육만을 위한 이제 시설들을 따로 이제 좀 구축을 해야 할 필요가 있어서.
아, 그게 여긴 거예요?
저희가 네, 여기가
아, 저긴 어떻게 보면 그냥 그 기관 사무용으로 좀 써야 되는 곳이고.
맞습니다. 네.
근데 대구 분들이 많이 아세요? 이렇게 좋은 곳을? 아직은 잘 모를 것 같은데.
아직은 잘 모르시죠?
예. 제가 이거 열심히 올려가지고 또 알려야겠네요.
아, 해주시면 저희는 정말 감사하죠.
예, 이렇게 좋은 게 있는데.
자, 수업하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세팅했어요.
아, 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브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혁펜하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궁뎅이만 봐도 알아요. 얼굴이 안 보여도 됩니다. 궁뎅이만 봐도 아, 강아지구나. 단번에 알아차릴 수 있죠. 이런 사진들을 전부 다 강아지란다 때려 넣는 겁니다. 좀 친해 보이, 안 친해 보이지 않아요?
너무 안 친해 보여요.
예.
강의에 오신 분들 중에 제 구독자분들도 계셔서 이렇게 쉬는 시간에 포토타임 한번 가졌습니다.
사실 저한테 BTS.
아, 그래요? <laughs>
이거 제가 잘못 들은 거 아니죠?
이 필터가 올라타가지고 곱하고 더하고 이동, 곱하고 더하고 이동, 곱하고 더하고 이동. 이거는 마치 얘가 나랑 비슷한 친구 없나 이러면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왜? 곱하고 더하고는 내적이거든요. 내적은 다시 말해서 닮은 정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필터 1과 닮은 애 어디 있나 곱하고 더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어디에 나랑 비슷한 패턴이 있는지를 찾아내는 거예요. 나랑 비슷한 패턴, 이 필터가 가지고 있는 패턴을 찾으면서 돌아다닌다.
수업 마치고 놀고 먹었습니다. 이틀 연속 강의라서 대구에서 하룻밤 묵게 됐어요. 자, 이번에 둘째 날 수업입니다. CNN 실습까지 다뤄봤습니다.
Receptive field는 바로 그 개념인 거예요. 어디를 보고 만드냐, 그 영역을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오케이? 그런데 이 가운데 부분 말고 여기를 한번 보자는 거예요. 이 가생이. 이 가생이는 어디를 보고 만들겠습니까? 아, 또 사인을 해달라고요? 알았어. 아, 부끄럽다 근데 막상.
사인해드리는데 제가 더 감사해가지고 몸둘 바를 몰랐습니다.
또, 2번, 예, 2번 손님 좋습니다. 예. 어디다 갈까요? 아, 여기다 갈까요? 이거는 개인 노트인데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해서 탁 이렇게.
팬 서비스로다가 흑택이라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저 여기 사인해 주세요.
<laughs> 아, 세 번째. 아, 좋다.
이렇게 관계자분들도 찾아와 주셔서 인사 나눌 수 있었어요. 앞으로 대구에 자주 가게 될지도?
네, 저희 교육팀이라서 앞으로 좀 만나뵐 일이 좀 생길 것 같아서 지금 네, 교육 사업하고 있어가지고 네.
아, 그래요? 아, 그럼 많이 보여주십시오. 아, 예, 잘 가지고 있겠습니다. 한번 할까요? 한번.
아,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아, 확실히 여기는 언제 봐도 넓네요. 이제 다음 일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출장이 있어가지고 동대구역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이틀 동안 3시간씩 총 6시간 강의를 했고요. 대학원생분들도 많이 오시고 현직자분들도 많이 오셨어요. 한 30분 정도 대상으로 딥러닝 특강 CNN까지 마스터 시켜드리고 왔습니다. 자, 다시 대구역 돌아왔습니다. 다음 강의는 구미에 있어가지고 일부러 연달아서 잡아놨습니다. 바로 기차 타고 다음 강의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구 분들이 굉장히 또 저를 좋아해 주셔가지고 엄청나게 에너지 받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또 열심히 강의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눈도 깜빡거리고 물음표까지.